서구의회, 지역 주민들 모두가 반대하고 있는 구덕운동장 아파트 건립을 유일하게 공한수 서구청장이 아파트 건립을 찬성하고 있어 오늘 주민들의 뜻에 따라 주민소환제 투표 청구인 대표자 증명서 교부 신청서를 서구선거관리위원회에 제출합니다. 청구 취지 및 이유. 첫째, 공원 파괴 구덕운동장 아파트 건설 사업을 추진하는 서구청장. 서구 도심의 유일한 체육공원 부지를 매각해 고층 아파트를 분양하는 난개발 사업에 대해 절호의 기회다라며 공개 찬성하고 주민 의견을 철저히 묵살한 공한수는 지자체장의 자격이 없습니다. 둘째, 지방 소멸, 인구 소멸 나몰라라 서구 존폐 위기에 대한 무책임과 무능. 인구 소멸 위험 전국 4등, 부산 2등을 하고 수백억 지방 소멸 대응 기금으로 보도블럭 시공, 승강기 설치, 관광사업을 하면서 일자리 감소, 청년 유출, 교육환경 악화에는 무책임한 모습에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셋째, 서구 주민 의견 무시하고 자기 공약 사업에만 수백억 원 탕진, 살던 주민 내쫓고 수백억 퍼붓고 있는 환경오염 천마산 전망대, 기업 유치 한 건 없이 산기슭 수천 평만 사는 의료 R&D 클러스터, 서구의회 출석 요구 상습 거부하고 서구 예산 가져다 쓰는 서구청장의 만행을 막기 위해서는 주민 소환을 해야만 합니다. 2024년 8월 13일 화요일 구덕운동장 아파트 건립 반대 주민협의회. 서구 선관위에 왔습니다. 여야 정치인들과 서구의회 그리고 지역 주민들 모두가 반대하고 있는 구덕운동장 아파트 건립을 유일하게 공한수 서구청장이 아파트 건립을 찬성하고 있어 오늘 주민들의 뜻에 따라 주민소환제 투표 청구인 대표자 증명서 교부 신청서를 서구선거관리위원회에 제출하려고 왔습니다.
구덕운동장 아파트 건립 찬성하는 공한수 서구청장 주민소환제 접수를 마치고 나왔습니다.